We are lying, tell you the truth. Sometimes we laugh and easily die. Alright, it's fake.
어머님들, 자녀들을 그동안 묘동 유치원에 보내신 걸 후회하지 않으시겠습니까? 후회하지 않으시겠냐고 물었습니다, 어머니. 네, 좋습니다. 백합이란 장미의 학교 생활을 위해서 지금부터 하는 제 말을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, 어머니. 어머님, 이 하트를 당장 집안으로 들이십시오. 우리 백합이랑 장미가 공부하면서도 사랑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또 한 가지, 학교 선생님들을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, 어머니. 물론 스트레스 없는 가정 환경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일이겠지요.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 백합이와 장미의 행복은 제가 보장드리겠습니다, 어머니. 조 선생, 아이들 졸업 준비 다 되었습니까?
네, 다 준비됐습니다.
It'll be the way you want it.